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비즈니스 무역 베트남어 표현 공부하는 동영상입니다. Tiếng Việt kinh doanh thương mại. 저는 단국대학교 Nguyễn Minh Trung입니다. 이 수업은 6가지 강의가 구성되어 있고 이번은 마지막 6강입니다. 6강의 주제는 Thư tín thương mại, 무역 서신입니다. 회사 업무에 관련된 내용을 파트너에게 전달할 때 쓰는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 회사 업무를 할 때 가끔 동료나 파트너에게 메일을 보내는 일이 있습니다. 메일 내용은 정보를 전달하거나 업무를 시키는 일 등입니다. 그러면 메일상으로 어떤 표현을 특히 사용하는지 여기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메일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hào anh Minh, tôi là Hoài, ở công ty ACB. Tuần trước, tôi đã gặp anh trong cuộc họp khách hàng ở khách sạn Sofitel. Không biết anh có nhớ không ạ? Tôi xin gửi anh danh mục hàng hóa của công ty tôi như anh yêu cầu ở file đính kèm. Xin nhờ anh kiểm tra giúp ạ. Rất mong có cơ hội hợp tác với công ty anh. Kính thư, Thu Hoài. 편지 쓸 때도 일반 인사처럼 인사를 해야 합니다. 여기는 Chào anh Minh, 민씨 안녕하십니까? 인사말입니다. 내가 누군지를 먼저 소개합니다. Tôi là Hoài, ở công ty ACB. 저는 ACB 회사에서 Hoà입니다. Công ty 회사입니다. 다음 문장. Tuần trước, tôi đã gặp anh trong cuộc họp khách hàng ở khách sạn Sofitel.
Hoài와 Minh은 전에 한번 직접 만나서 인사한 사이입니다. 그렇지만 상대방이 기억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만난 상황을 다시 언급했습니다. Tuần trước, 지난주. Gặp, 만나다. Tôi đã gặp anh. 당신을 만났다. Trong cuộc họp khách hàng. 파트너 미팅. Trong 안에. Trong cuộc họp khách hàng. 파트너 미팅에. Ở khách sạn Sofitel. Sofitel 호텔에서. 여기는 장소 앞에서 ở 단어는 어디 어디에서 의미입니다. 그럼 이 문장은 지난주 소피텔 호텔에 있는 파트너 미팅에서 뵙게 되었습니다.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Không biết anh có nhớ không ạ? 이 문장은 질문 같은 표현입니다. Không biết는 모르다, nhớ는 기억하다. Anh có nhớ không에는 có 플러스 동사 플러스 không 질문입니다. 그럼 anh có nhớ không? 기억하나요? 의미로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anh có nhớ không 앞에서 không biết가 있습니다. 여기 의미상으로 뭐뭐 한지 모르겠네요. 저를 기억할지 모르겠네요. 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에는 본인 생각에 상대방과 잠깐 만났고 본인을 기억할지 궁금하고 본인을 기억하냐고 묻기도 합니다. 약간 자기를 낮추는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아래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ôi xin gửi anh danh mục hàng hóa của công ty tôi như anh yêu cầu ở file đính kèm. 문장에는 동사를 먼저 찾습니다. 여기 gửi, 보내다 동사가 있습니다.
목적어는 danh mục, 목록, hàng hóa, 제품 또는 상품이죠. Của công ty tôi, 저희 회사, của, 소유의입니다. 그러면 이 앞부분은 저는 저희 회사의 상품 목록을 보내드립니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Gửi 동사 앞에서 xin 단어가 붙어서 본인을 낮추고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공식적인 말이나 예의를 갖춰야 하는 상황, 특히 상대방을 부탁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 문장의 뒷부분에는 như 뭐뭐대로, yêu cầu 요청하다, như anh yêu cầu, 당신이 요청하는 대로 뜻입니다. 그리고 맨 뒤에 đính kèm, 첨부하다, ở file đính kèm, 첨부 파일에서 그 뜻입니다. 그러면 이 문장 뜻은 요청하시는 대로 첨부 파일에 저희 회사 상품 목록을 보내드립니다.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래 문장 또 넘어가겠습니다. Xin nhờ anh kiểm tra giúp ạ. 이 문장에는 nhờ 동사 부탁하다. 이 동사 앞에 xin을 붙어서 예의를 갖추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kiểm tra, 확인하다, giúp, 돕다이지만 이 경우에는 동사 플러스 giúp는 아어주다, 일을 대신하다 의미입니다. 그러면 kiểm tra giúp는 확인해주다 의미입니다. 확인해 주신 것을 부탁합니다 라고 이해하죠. 한국어에는 보통 확인해 주세요 또는 확인 부탁합니다 라고 단순하게 표현하지만 이 경우 베트남어에는 본인이 간절히 부탁 표현이고 상대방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 아래 문장 또 넘어가겠습니다. Rất mong có cơ hội hợp tác với công ty anh 에는 mong 희망하다, 기대하다, cơ hội 기회, hợp tác 합작, 합작하다, với công ty anh, công ty 회사이죠. Với 와 과, 당신 회사와 같이. 이 문장은 당신 회사랑 합작한 기회를 많이 기대합니다. 이 문장은 주어 없이 동사부터 시작하는 문장인데 자기 긍정적인 태도 또는 희망하는 의미를 약간 더 강조해 주는 문장입니다. 편지 형식으로 마지막에 kính thư 또는 trân trọng 표현이 있습니다. 이거 한국어에는 바로 올림 또는 드림 같은 의미입니다. 편지에는 상대방을 질문하거나 명령할 때 간접형으로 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음에 두 문장을 예문으로 더 분석해 보겠습니다. 1번에는 Không biết anh đã làm báo cáo chưa ạ? 문장에는 làm báo cáo, 보고서를 작성하다, chưa ạ? 행동을 완성했는지를 질문입니다. 이 문장은 당신이 보고서를 마무리했는지 궁금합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궁금한 것보다 정말 화자가 상대방한테 보고서를 마무리했습니까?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2번 문장에 가보겠습니다. Không biết cuộc họp các đối tác sẽ tổ chức ở đâu ạ? 이 문장에는 cuộc họp, 회의, đối tác, 파트너, tổ chức, 개최하다. 이 문장은 파트너 미팅은 어디에서 개최할 건지 아세요?
1번에는 주어가 2인칭이고 2번에는 주어가 3인칭이라서 서로 다른 느낌이지만 두 문장 다 상대방한테 không biết 뒤에 있는 내용을 질문하는 목적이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편지에서 나타나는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Xin nhờ 동사 표현입니다. 여기도 두 문장 예문으로 더 살펴보겠습니다. 1번 문장에는 Xin nhờ anh cung cấp số liệu mới ạ 에는 cung cấp, 공급하다, số liệu, 데이터, 새로운 데이터를 보내주기를 부탁합니다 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2번 문장 Xin nhờ chị đi họp thay nhóm nhé 에는 họp, 회의하다, thay, 대신하다, nhóm, 팀, 팀은 대신 회의 참석하기를 부탁합니다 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 문법 공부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무역 베트남어 마지막 수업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끝까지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